마음설계의 힘, 오늘은 16번째 시간, 좌절하지 않는 버릇에 대해 이야기해드리겠습니다. 좌절하지 않는 버릇은 머릿속에 있는 무언가, 하려고 하는데 실제로는 하지 못하는 것을 신념으로 만들어서 그런 버릇을, 과거의 나쁜 버릇은 바꾸고 새로운 버릇을 만들어내는 기술이에요. 제가 이것을 위해서 여러분들에게 좌절한 서커스단의 코끼리 사례와 병속의 벼룩 사례를 통해 알려드렸어요. 그들이 어떻게 신념을 만들어낼 수 있는가를 객관적인 입장에서 경험해보게 해드렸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통해서 여러분은 어떻게 하면 여러분들이 실생활에 변화를 주고 필요하다면 하기 싫은 것을 하고 필요 없다면 하고 싶어도 그것을 버릴 수 있는 그런 것을 만들어내는 것을 알려드렸어요. 그러기 위해서 첫 번째 단계로 현재 상황이 어떻게 생겨나는지를 파악해야 돼요. 예를 들어서 회사에 자주 지각하는 상황이라면 매일 늦잠을 자고 아침에 혼이 나고 일이 밀리고 저녁에 집에 오면 다음날 회사 가기 싫은 마음과 또 아무것도 안 한 것 같은 그런 마음에 또 잠이 안 오고 또 그러다 보니까 그 다음날 늦잠을 자고 이게 악순환이 반복되죠. 이게 이제 현재 상황을 파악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두 번째가 무엇냐. 이 두 번째가 굉장히 중요한 건데 이 상황이 바뀌면 안 좋은 일이 생기나요. 무슨 말이냐면 내가 지금 나쁜 버릇이 있는데 이 나쁜 버릇이 없어지면 뭔가 나쁜 일이 생기냐는 거죠. 근데 이거를 꼭 파악해야 되는 게 여러분들이 나쁜 버릇인 걸 알면서도 그걸 계속 해오고 있는 이유가 있을 거예요. 폭식이 나쁜 걸 알면서도 폭식을 계속 하는 이유가 있을 거고 분명히 그 이유가 있을 겁니다. 우리의 마음은 하나의 조직처럼 여러 가지의 마음이 공존해요. 걔네들 중에 일부는 분명히 이 버릇을 유지하고 싶을 거예요. 걔네들한테 이게 왜 유지해야 되는지를 얘기를 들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서 아침에 잠을 줄이면 더 피곤할지도 모르고 저녁에 일찍 자면 나만의 시간이 더 줄어들지도 모른다. 이런 생각이 있을 거예요. 그러면 세 번째, 이제는 그 버릇이 없어지고 그 버릇을 극복해내면 자신의 인생이 지금보다 얼마나 즐거워질까를 생각해 보는 거예요. 그래서 아침 일찍 일어나서 회사에서 인정받고 저녁을 좀 더 기분 좋게 보내는 모습을 떠올려 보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소수의 의견을 듣고 소수와 다수를 모아서 미래의 비전까지 보여주는 단계예요. 네 번째는 견고했던 원래 생각. 아, 나는 회사에 그냥 늦는 사람이야. 이런 생각을 만약 하고 있었다면 나도 회사에 좀 일찍 가고 인정받는 쪽으로 변할 수 있지 않을까 정도로 내가 원래 하던 생각이 틀린 건 아닐까라고 의심을 하기 시작해야 됩니다. 이런 사소한 변화는 누구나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것을 시작으로 여러분들은 해야 하는 일에 대해서 다시 정의를 하는 겁니다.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난다. 그리고 여섯 번째는 의심을 통해 바라는 것을 만드는 건데 이거는 이제 4, 5번을 다시 떠올리면서 일찍 일어나 제 시간에 회사를 가고 싶다. 나는 뭐뭐 하고 싶다. 회사를 일찍 가고 싶다. 왜냐면 회사를 일찍 가면 좋은 일이 일어나니까 가고 싶은 거, 하고 싶은 일로 만드는 거예요. 하고 싶은 일로 생각을 바꾸는 거예요.
일곱 번째는 시도할 수 있는 것. 내가 하고 싶은 일이 있어. 그러니까 나는 뭘 해야 될까? 뭐 일단 일찍 자야겠죠? 일찍 일어나서 또 하루를 충실하게 보내야 되고, 이건 내가 하고 싶은 일이 있으니까 내가 주도적으로 내가 선택해서 하는 거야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시도한 것을 하나의 신념으로 만드는 거예요. 근데 물론 여기서는 실제로 일찍 일어나서 뭔가 일어나는 것을 시도해 본 후에 여러분들이 생각이 드는 거죠. 나는 내 삶의 주인이다. 이래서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마지막에 신념은 여러분들이 시도한 그것을 실제로 했을 때 나는 역시 생각하는 대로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사람이야. 이렇게 바꾸는 거죠. 이게 하나의 신념으로 굳어지는 겁니다. 여러분들의 행동과 연결이 되면서. 자, 이렇게 8가지 단계로 여러분들이 일상을 바꿀 수가 있어요. 이것을 여러분들이 지금 바꾸고 싶은 버릇에 한번 적용해 보세요. 그래서 단계별로 한번 쭉 적어가면서 해보시면 좋고, 7단계까지는 적어가면서 하시고 8단계는 실제로 그것을 실행한 후에 그 다음에 이제 신념을 만들어 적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했으면 좋았을 일이 뭐가 있을까요? 했으면 좋았을 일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무슨 일인지, 만약 그걸 했더라면 어떤 변화가 있었을지, 그리고 어떤 메시지가 방해를 했는지, 그리고 그 메시지를 우리가 해봤죠? 수치심을 외면하게 만드는 메시지 체크리스트와 비교를 해보고, 그리고 해야 할 일 떠올려서 하고 싶다. 앞에 단계에 맞춰서 한번 변화를 해줘 보세요. 그래서 마지막에는 할 수 있다라는 생각으로 신념을 만드는 거죠. 지금 제가 이 알려드린 이 단계가 이게 실습을 위해서 만든 이 단계가 아니라 심리의 원리에 따라서 만든 단계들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차근차근 밟아가시면 평소에 되게 이겨내기 힘들었던 그런 나쁜 버릇들 혹은 마음의 메시지들을 어느 정도 이겨낼 수가 있겠구나 라는 용기가 생길 거예요. 그리고 실제로 해보시면 그런 변화가 생길 겁니다. 여러분들 항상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 오늘은 그럼 여기까지 할게요. 이건 직접 해보시면서 여러분들이 분명히 얻어갈 게 있기 때문에 제가 이것은 좀 강조를 해서 여러분한테 말씀을 드렸어요. 체크리스트 다시 확인하시면서 여러분들의 새로운 버릇 그리고 새로운 신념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돌아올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봐요.